자, 오늘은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예, 조회수 1000분 나오시면, 예, 액비 활용법을 공개한다고 했는데, 그 1000분 나오시면 그 조회수가 문제가 아니고, 예, 그 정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하겠다. 또 그하고, 뭔가를 할 때는 관심을 많이 가져야지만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약속대로 오늘 이제 액비 활용법에 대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액비 발효된 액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액비가, 예, 잘 돼 있고, 자, 그러면 물 한번 틀어주세요. 예. 이제 우리가 포도가 연하기가 왔기 때문에 이제 2차 비대기입니다. 2차 비대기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황산가리를 할 텐데, 황산가리를 관주하면서, 황산가리 관주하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황산가리 넣어주세요.
예.
황산가리를 관주하면서 액비를 함께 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저어 주십시오. 황산가리는, 예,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잘 해야 됩니다. 네. 저기는 요거는 기포기인데, 예, 기포기는 관주 때 항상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기포기는 왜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풀빅산은 600평 기준에 해서 우동 바가지 800g입니다. 800g으로 하나만 넣으면 되겠습니다. 예, 풀백산이라든지 이런 친환경 제재에 대해서 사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할 수 있도록 하고, 일단 풀백산 한 바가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액비 40리터 이제 비워주세요. 예, 액비가 잘 발효됐습니다. 예. 자, 40리터 비워주세요. 자, 반박에서 비우니까 네 바가지에서 비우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액비를 함께 사용할 때는, 예, 액비가 미생물을, 예, 사실은 액비라 하는 건 액체 비료를 얘기하는 거고, 저희는 이거 미생물을 발효했기 때문에, 예, 이 미생물을 사용할 때는 비료를 흡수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흡비력이라고 하죠. 예, 흡비력이 좋고, 예, 이 미생물이 들어갔을 때는 그 점적 위주로는 토착 미생물들이 있겠지만은, 예, 그것들을 밀어내지 못하겠지만, 그 잔뿌리가 발생된 그곳이라도 우리가 사용하는 미생물들이 자리 잡아 나갈 수 있도록 한 가지 미생물만 사용한다. 예, 그리고 이런 미생물들이, 예, 우리 토양에 들어가서 토양 속에서 어떤 미생물들은 1m씩 또 내려가서 산소를 내뿜는, 예, 녹조 미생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그런 미생물들이, 우리 토양에 들어가서 죽고 또 새끼를 놓고, 예, 배설을 하고 이런 것들이 토양에서 일어나면서 토양을 부실부실하게 만들고, 예, 그런 효과들이 모든 게 우리 밭에서, 우리 농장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또 어떤 분들은 좀 귀찮다고 해서 저희 액비 만들어 놓은 이곳에, 예, 이곳에다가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어떤 결과가 되냐 하면 토양에서 일어나야 될 그런 미생물들이 죽고 살고 새끼를 놓고 배설을 하고 이런 유기물들이 토양에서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 시커먼 고래통 이 안에서 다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예, 그거는 많이 잘못된 사용법이고, 예, 이 안에서 일어난 것들은 말 그대로 그래도 좋습니다. 액체 이것들이 그러면 미생물보다는 액체 비료가 되는 게 액비가 되는 겁니다. 유기물. 이제 모든 게 준비됐으니까, 자, 관주를 하는데, 관주 방법은 물량을 풀 만큼 퍼고, 예, 마지막에, 예, 비료나 이런 모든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게 하고, 또 그 들어간 비료들을 관 속에, 예, 농수관 속에 있는 비료들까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한 마지막에 한 20분 정도 더 맹물을 퍼준 후에, 예, 잠글 수 있도록 합니다. 야, 관수해 주십시오. 예, 지금 보면, 예, 지금 이렇게 기포기가 돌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기포기는 보게 되면 요렇게, 예, 요거 뭐 시중에서 한 3만원 정도 하면 살 수 있는 기포기입니다. 예, 기포기를 돌리는 이유는 우리가 질소나 인산이나, 예, 가리나 이런 무게들이 다 틀립니다. 예, 다 틀리는데, 여기 보면 하루 전에 타놓으면 고래통에 청청이 이렇게 청청이 여기는 예를 들어 인산, 여기는 가리, 여기는 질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면 그것들이 들어갈 때 기포기 없이 그냥 넣어버리면, 예, 그냥 넣어버리면 들어갈 때 줄줄이 밭으로 치면 골골이 들어가겠죠. 골골이. 어떤 골은 인산이 많이 들어갈 테고 어떤 골은 질소가 많이 들어갈 테고 이렇게. 그러면 자기 농장에 골골이 골골마다 포도가 수세나 이런 것들이 다 틀리다면 이런 것들을 조금 의심해 봐야 된다. 어떤 거는 인산만 많이 들어가지 않나, 어떤 거는 질소가 많이 들어가지 않나, 이런 문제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포기를 사용해서 하면, 예, 3만원 하면 사는데, 예, 그거를 뭐 보통 사면 뭐 10년째 쓰고 있어도 아직까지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해주면 좋겠다. 이 정도, 예, 이 정도 말씀드리고, 우리가 액비 이것을 사용할 때는 흡비력이 좋다 했죠. 흡비력이 좋은데, 흡비력이 좋다는 비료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좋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흡비력도 좋고 토양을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고, 이런 미생물들이 미생물 종류에 따라 다 틀리지만 어떤 미생물들은 땅속 1m까지 내려가서 거기서 산소를 내뿜으면서 호흡할 때 그런 역할을 하는 미생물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 미생물인데 그 미생물은, 예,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흡비력이 좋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NK를 600평에 두 포를 넣게 돼 있다면, 예, 한 포만 넣으면 됩니다. 50% 반춘만 넣으면 되겠습니다. 반춘만 넣으면 되고, 거기다 제가 아까 전에 보면 풀빅산을 같이 사용했는데, 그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예, 친환경 재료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가, 거기에 따라서 당도라든지 나무 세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좌우가 됩니다. 많이 좌우되고, 시중가에서는 굉장히 비싼데 엄청나게 싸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고, 또 그 안에 성분이 어떤 건지 잘 모르는 이런 경우들도 있는데, 예, 내가 직접 어떤 성분을 어떻게 얼만큼을 넣는가에 대해서 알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시용하는 방법들은 우리 연구회나 이런 제 개인이나 이렇게 생각해서 공부해서 하는 것들이 아니고, 서울대학교 농학 박사 학위를 받고 서울대학교에도 재직을 했던 분께서 저희 연구회와 관련이 있어서 조금 한 5, 6년 전에, 예, 이렇게 조금 함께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박사님과 함께 만들어졌다는 거, 이런 거 말씀드리고, 거기서 저희가 사용하면서 조금 더 보충했다, 이 정도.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냥 말로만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 그렇게 말씀드리고, 예, 이 모든 것은 참고만 하는 게 좋겠다. 야, 농사에도 그렇고 모든 거에는 정확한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가 이 시기에 비대기, 연하기 들어오면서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비대기에 연하기가 들어온다는 것은, 예, 추석에 물건을 따겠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 예, 지금 포도 수확 한 달 전 또는 뭐 한 40일에서 한 달 전 그 사이쯤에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는 순서대로 얘기하면 황산가리가 들어가야 되고, 거기서 한 일주일이나 열흘 후에는 황산 마그네슘이 들어가야 되고, 그 이후에는 유기자가 붙으면 제가 속효성이라 했잖아요. 예, 유기가리라든지 이런 거를 시용해 주면 좋고, 그리고 나서 고래 하다 보면 거진 수확 한 2주 전 요렇게 됩니다. 예, 2주 전 요렇게 되기 때문에 그때는 뭐가 들어가야 되는가 하면, 예, 상황을 잘 살펴봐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됩니다. 인산가리를 선택하든지 인산칼슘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 비료에 관련된 그것은 다음 시간에 그렇게 자세히 전생육 기간 비료, 예, 시비법에 대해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